여당 의원들 사이에서 약간 불안한 어떤 위기감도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의원들의 갑질도 폭로하겠다는 경고가 나왔기 때문인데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땡땡 의원 갑질 드러날까 봐 무섭지라는 어, 여의도 옆 대나무숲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도 있고요. 화려한 갑질의 기억들 만천하에 공개해 줄게 라고 경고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지금도 속으로 찔리는 의원들이 적어도 백 명 이상은 될 것이다 라는 의견들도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지 강선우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조선일보를 보면 그런 기사가 실렸더라고요. 먼저 사과하기 시작한 현직 의원들이 생겼다는 겁니다. 아, 먼저 미안해. 나 잘못한 것 같은데 이 부분 문제 제기하지 말자. 미안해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어떤 어떠한 걸 시키기 전에 물어보는 사람들도 생겼다고 합니다. 이게 갑질일까? 라고 물어보고 괜찮다고 하면 그때 이제 지시를 하는 그런 사람도 생기고, 또 몇몇 의원들은 직접 이제 운전을 해가면서 최근 이제 수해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수해 현장으로 서너 시간씩 운전하고 가야 되는데 그곳에도 현역 의원이 직접 보좌진을 어, 함께 가지 않고 직접 혼자 운전하고 가는 의원들도 생겨났다. 아, 일종의 강선우 효과라고 봐야 될까요? 이경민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이게 사실 이제 그 갑질이라는 부분이 국민들의 어떻게 보면 역린을 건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이게 또 특히나 이제 피해자도 이제 발생을 할 수 있는 사건이다 보니까.
음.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국회의원과 보좌진 간에 있어서는 사실 이제 내부적으로 있는 문제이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은 또 알 수 없는 영역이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들이 인식을 하게 되니까 이제 나머지 의원들도 아, 혹시나 내가 했던 행동들이 혹시 갑질이었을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시각에서 이제 바라보려는 그런 이제 노력을 하는 것 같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앞으로는 이렇게 보좌진과의 관계에서는 조금 더 이제 뭔가 좀 동등한 지위에서 이렇게 생각하려고 그렇게 이제 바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보, 국회의원과 보좌진간을 넘어서서 이렇게 이제 뭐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없는 그런 영역에 있는 그런 뭐 사, 이 교류를 맺고 있는 그런 집단에서도 아마 이런 갑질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이제 주의하는 그런 이제 태도로 바뀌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음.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새롭게 자리 잡는, 또 과거보다 많이 좋아졌다고 하긴 하는데 앞으로도 발전해야 될 나갈 분들이, 아, 부분들이 굉장히 많겠죠. 나아가는 하나의 단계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강선우 후보자의 갑질 논란, 그리고 이를 결정적으로 또 자극했던 민주당 의원들의 발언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중에서도 도화선이 됐던 것은 바로 문진석 의원의 발언이었는데요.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직장 내 갑질과 보좌진과 의원 관계, 관계에 있어서 갑질은 약간 성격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보좌진과 의원은 동지적 관점도 있거든요. 의원의 개인의 일이냐 아니면 이게 공적인 일이냐 이걸 나누는 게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너무 이제 가까운 사이다 보니까 국회의원들도 뭐 가끔 사적인 심부름을 아무 꺼리낌 없이 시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어. 예.
불만이 없이 또 이렇게 잘 해내는 의원도, 어, 보좌진도 있고 어떤 자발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는 보좌진도 있거든요.
음. 자, 의원과 보좌진의 갑질은 일반 직장 내 갑질과 다르다. 그리고 공과 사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저 이야기, 저 이야기가 아마 더 큰 논란의 어떤 불을 더 지폈던 것 아닌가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요? 사람들은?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의견들이 민주당 내에도 있었기 때문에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도 있고 결국 이재명 대통령도 결단을 내린 것 아니겠습니까?